너무 오래 써면 변기 막혀?
아니, 나하고 상관없어.
난 맨날 변...
이따가 그 비데 아저씨 올 거야.
비, 그, 그 사람이 누구야?
아, 그래야 저거 설치하지, 화장실 변기. 그러면 물로 닦으면 되지. 그때. 물로 닦으면
변기가 강이죠?
아니, 강해지는 게 아니라 휴지 조금만 써도 깨끗하지. 정표한테 전화해봐, 할아버지한테.
음. 집중하기.
저 있잖아, 테레비 옆에.
어디? 테레비 옆에? 아, 여기 있구나. 엄마 여기 언제 갖다 놨어?
엄마가 갖다 놨지.
어? 어, 외할머니. 지금쯤이면 자고 있을 텐데.
할아버지가 있잖아.
아. 할아버지! 정표, 저희 집에 언제 와요? 어디요? 중국이요? 음. 예. 어, 봄방학이에요. 삼월 이일, 삼월 일일까지. 예. 이십이일 날 가요? 이? 중국이요? 헐. 엄마요? 지금 설거지예요. 어, 아빠는 지금 늦잠 자요.
예. 내일 놀러 가면 안 돼요? 내일, 내일 놀러 가서 정표한테 녹화 방송 좀, 그 설치해 주려고요. 저 설치했어요. 예.
왜 연기 안 온대?
어, 아니, 내가 놀러 갈 거야.
왜?
어, 이십이일날 정표 중국 간 데서 미리 놀러 가야지. 정표한테 녹화 이거, 녹화 방송 이거 설치해 줄 거예요. 봐봐.
정표는 그거 없어?
이- 없지. 이거 녹화 방송인데. 아, 그만 찍어야겠다.